안녕하세요. 문현진 멘토입니다. 오늘 시장은 제가 예상한 것처럼 조금은 어제보다 약한 흐름을 보여주는 것 같긴 한데요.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오후장 들어서 상승세를 유지해주면서 생긴 일인 것 같습니다. 보통 오후장에 힘이 빠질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그래도 상승을 조금 이어가지고 있다는 것이 포인트가 되는 것 같습니다. 뭐 물론 그래도 다른 종목들도 나름 선방을 잘 해주고 있긴 한데요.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쪽으로 돈이 쏠려 들어가다 보니 다른 종목에 하락하는 개수들이 조금 증가하고 있는 것 같기는 하네요. 뭐 그래도 지금 전반적으로 봤을 때 자리가 잡혀있나 잡혀있지 않나로만 본다면은 상당히 많은 종목들이 자리가 잡혀있기 때문에 역시나 모아간다라고 했을 때 내년을 위해서 씨를 심는다라는 느낌으로 매집을 해놓는 것이 좋지 않을까 싶어요. 뭐 물론 당장 수익을 원한다면 뭐 반도체 관련주라든지 방산 관련주로 여러분들이 단타를 치셔야 되겠지만 단타 그거 쉬운 거 아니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 빨리빨리 수익 내는 것보다는 조금 우직하게 꾸준하게 멀리 보면서 수익 내는 것을 관점으로 잡고 대응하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듭니다. 자, 오늘도 마무리 잘 하시길 바라겠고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또 새해 인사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문현진 멘토였습니다. 화이팅입니다.